어? 아, 큰일 났다. 능지 게임! 어떡하지? 두 개 이어서 여기 2 해야 되는데. 머리를 써! 머리를 써, 우미노 사키. 아니, 그렇게 무서워? 안 무섭다고 했잖아. 하겠습니다. 벌써 무서운데? 가자!
You are about to see the most incredible doll ever invented.
뭐야?
Her name is Poppy, and she is the first truly intelligent doll in the world. A little girl can talk to her. Poppy gives her answers.
Poppy Playtime!
파피 플레이타임!
Poppy's as lovable as a real girl, and she talks like one, too.
Hi, my name is Poppy. I love you. Can you help me polish my shoes?
Why, of course, Poppy. Just like a real girl, Poppy always wants to look her best.
<laughs> 쓱싹 쓱싹 쓱싹.
Perfect! Thank you.
Her hair is sturdy and won't come out when you brush it, and smells just like a poppy flower. Is there anything else you'd like to say, Poppy?
I'm a real girl, just like you.
What's the time?
파피 플레이타임.
And
뭐야? 아, 제발. 나 뭐 말하려 했는데 까먹었어. 너무 충격적이라서. 꽃을 찾으래. 어? 너무 화질 좋은데? 화질 너무 좋아서 무서운데요? 약간 어린이집 같다. 무서워. 아, 어렸을 때부터 이런 인형 별로 안 좋아했어. 뭔 소리야? E2 interact가 뭐예요? 어? 뭐지? 번호가 4개인가 보네? 뭔 소리야? 무서워. 기차요? 아! 아! 이거요? 핑크, 노랑, 빨강이야? 초록, 핑크, 노랑, 빨강인가? 초록, 핑크, 노랑, 빨강. 열렸다. Hi. 뭐야, 뭔 소리야? 아, 여기 있다. 어? Playtime. 어? 그래픽. 우클릭, 좌클릭. 아, 이렇게 쓸 수도 있다는 거지. 어? 줬어, 줬어. 어? 어! 오! 귀여워! 어디로 가? 어디로 가라고? 비용 푼대로 가라고요? 어? 아, 이렇게 넘을 수 있구나. 어두워. 어? 아. 어하! 여러분. 뭐야? 날 보고 있을 것만 같아. 뭐야, 뭐야, 뭐야? 뭔 소리야? 어? 팔을 주워야 되나봐. 허기워기 손을 보라고요? Step only. 오우씨. 불 들어왔어.
파워 충전이라는 건가? 뭐라도 해봐 일단. 아, 여기에 거는 건가? 하나 더 있나? 여기 있구나. 와, 이거 이렇게까지 연결이 된다고? 켜졌다. 불 켜졌으니까 뭐 어디가 켜졌으려나? 어? 없어졌어! 아직 빨간 거는 아직 못 구하는 거잖아요. <laughs> 허기워기 씨도 가만히 있기 힘드셨을 거예요. 무서워하지 말자, 사키야. 무서워하지 마. 무서워하지 마. 괜히 쫄지 마. 쫄아서 그래. 먹은 거야? 와! 저 애기 인형 뭐야? 아, 아래 이렇게 열 수 있구나. 아, 있나 보다. 4개가 있나 봐. 아, 여기 있구나. 오케이, 오케이. 하나씩, 하나씩. 하나 더. 하나만 더. <laughs> 움직이고. 빨간 손을 주나 봐. 나이스. 개또. 우클릭 길게. 얘는 이렇게 갖다 대고 얘는 우클릭. 오픈! 여기 길을 외워야 되는 거야? 오른쪽 벽 타고 가. 더 못 가. 처음에 해서 쭉 가서 쟤를 껴야 되니까 여기로 가서 이렇게 한 다음에 이러지 말자 진짜. 아! 와! 뭐야? 사키 뭐야? 와, 뭐야? 아니 진짜 너무 심한데 이거는? 내 자신에게 자괴감이 들어. 아, 진짜로. 뭐야? 안 가고 싶어! Hello? 아무도 없어요? Needs power. 파워가 필요하다고요? 이제 파워를 찾으면 돼요. 이게 끝인데? 1 2개. 여기다. 어? 어? 아, 큰일 났다. 능지 게임! 어떡하지? 두 개 이어서 여기 2 해야 되는데. 머리를 써! 머리를 써, 우미노 사키. 너가 뭘 할 수 있지? 아니, 이거 무서워서 소리 지르는 거보다 내 능지 때문에. 내 능지 때문에 화나가지고 막 소리 지를 것 같은데? 밑에 걸 끌고 오라고요? 바닥을 당겨서 다시 갔다 오란 말이야? 전선 연결!
개만 연결해서. 안 돼! 짧아서 안 돼. 짧아서 안 되는 거 아니야? 어? 오! 개천재! 얘들아, 안 돼. 아, 이거를 걸치지 말곤가? 그래. 오케이. 완벽히 이해했어. 잠깐만. 기다려봐. 날 보여줄게. 달라진 나를. 얘를 안 걸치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 남아. 그래서 땡겨. 다시 돌아가. 그러면은 이렇게 연결돼 있으니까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서 지그재그. 어, 됐다. 어, 온. 버튼 눌렀어. 어, 깜짝이야! 와, 나 이거 깰 수 있을까? 이거 3시간 안에도 깨면 기적인데, 이거? 인형이 간다. 만들어진다. 아, 인형 만들어지면 엿다 놓는 건가 봐. 그럼 여기가 열리나 보다. 맞았구나. 가로채기. <laughs> 나이스. 아, 열어봐. 갓! 뭐야, 뭐야. 어! 아, 어떡해. 아, 얘들아, 나 피지컬 구리단 말이야. 아, 저거 정면으로 가면 안 되는구나. 아, 무조건 샛길로 가. 아, 지나갔다, 지나갔다. 어? 아, 나 못하겠어. 아, 나 너무 무서워. 아. 아니, 왜냐면 나는 근데 원래 쫓기는 걸 별로 안 좋아해. 살려줘. 거기 앞에 웅크려. 열어줘! 열어줘! 빨리 가! 빨리 가!
꽃을 찾으라고 했으니까 꽃으로 가야겠지? 잠깐만. No, run, danger 이러는데? 안녕, 빠비.
You opened my case.
에? 이렇게 끝이구나. 2편 얼마나 걸려요? 2편 2시간? 2편까지 해볼까요?